야구는 풀스윙. 네, 이렇게 풀스윙을 해야 되는데 지금 키움의 현실을 보면 이 풀스윙이 쉽지가 않아 보입니다.
네.
자, 키움 그러니까요.
풀스윙을 해야 되는 외국인 타자들이 헛스윙을 하고 있습니다.
좀 큰일입니다. 헛스윙을 하고 있다.
예. 예.
자, 키움 소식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없이 추락하고 있는 키움. 키움 같은 경우에는 진짜 던질 투수가 없었고 이 상황에서 정말 두 명의 외국인 선수가 타자를 하고 있는 게 맞나라는 생각이 근본적으로 좀 다시 드는 데다가 과연 안우진이 복귀할 때 그냥 빈집에 혼자 들어오는 소년가장처럼 들어와가지고 뭘 하겠다는 걸까 이런 생각도 좀 들고, 과연 이 키움이라는 구단 선수와 감독에게 뭔가 그 질타를 하는 사람들 찾아보기 좀 힘들고요.
아, 네.
지금은 워낙에 상황이 이러하니까 이 구단의 방향은 과연 어디를 보고 있는 것인지 이것도 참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진짜.
일단 저는 9연전 마지막 경기를 돌아보고 싶어요.
네.
이때 대첩이 났습니다.
네.
고척돔에서.
그랬죠.
예, 기아를 상대로 키움이 자, 이때 11대 10으로 이긴 경기. 8회 초에 키움이 5실점을 합니다. 끝났다.
그러면서 사실 경기 끝났어요.
예, 끝났다.
근데
또 졌네. 키움 입장에서는 끝났구나 했는데 8회 말에 저력을 보입니다.
8회 말에
8점 뽑으면서 11대 10 대역전승을 거둬요.
그랬죠.
그렇게 9연전의 마무리를 그래도 꽤나 굵직하게 찍어냅니다.
빵!
그런 다음에 이제 한화를 마주하죠.
네.
그랬는데 한화와 3연전 첫 경기 금요일 경기 그 흐름이 이어질 수도 있었어요.
저도 그럴 수도 있겠다고 봤고, 더더군다나 그때 이제 한화 선발 투수가 엄상백 선수였고 상대적으로 다른 4명의 선발에 비해서 그래도 공략이 가능하지 않을까.
네, 예, 네, 네, 네.
좀 키움 방망이 올라온 것 같은데
그리고 키움 선발은 또 토종 중에 가장 믿을 수 있는 하영민이었고, 예, 그랬고 실제로 굉장히 치열했고 4회 말에 이제 또 4대 1로 앞서가기도 해요.
하영민 선수였고요. 네. 그랬죠.
그러면서 이 경기는 모른다 했는데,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봐요. 야구는 흐름이잖아요.
그렇죠.
자, 그 대첩을 이뤄냈어. 수요일 날 기아 상대로, 디펜딩 챔피언 상대로 필승조를 공략했거든요, 그때.
네. 그렇죠. 필승조 다 나왔습니다, 그때.
예, 했으면은 이 흐름을 이제 이어가야 되는데, 금요일 날 이 흐름을 이어가지 못한 거. 그게 저는 가장 키움 입장에서는 아쉽다고 보고, 결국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마운드예요.
네.
여전히 키움은 필승조 구성이 제대로 이루어지지가 않았어요.
안 돼 있죠. 네. 필승조가 누군지를 모릅니다. 네.
예, 뭐 굳이 뭐 이 경기 돌아보면은 금요일 경기 오석주 선수 나오고 나서 이제 흔들렸어요. 네, 뭐 리드를 지키지 못했는데, 그래서 더 아쉬운 거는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정말 외국인 타자 2명으로 가는 게 맞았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만약에 작년까지처럼 이 타고 투저의 이 어떤 양상이 계속됐다고 한다면 그건 또 하나의 모험이자 또 어떤 그렇죠 노림수가 될 수는 있었겠지만 확실히 완화가 된 이 타고 그렇죠? 거기 상황에서 지금 투수들이 이렇게 부족한 상황, 누가 던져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런 상황이 된 것은 확실히 구단의 플랜이 좀 완전히 다 잘못된 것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사실 그래서 이 플랜이 성공을 하려면요, 지금 카디네스랑 푸이그가 오스틴이랑 디아즈처럼 쳐야 돼요.
쳐야죠.
네, 그랬으면은 팀이 지더라도 이들이 많이 점수를 뽑아주니까 그래, 지금 키움의 성적은 좀 안 좋지만 두 명의 외국인 타자를 선택한 부분은 틀리지 않았어.
그렇죠. 그렇죠. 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 자, 지금 카디네스랑 푸이그 선수 성적 보십시오. 좀 처참합니다. 두 선수가 푸이그는 사실 조금 애매했어요. 나이도 좀 있고, 그리고 최근에 뭐 이렇게 상위 리그에서 뛰지도 못했고, 그래서 과연 될까 싶기도 했고, 카디네스는 이제 몸 상태에 대한 우려가 좀 있었는데 거기에 대한 우려는 지금 지웠어요.
맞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사실 시즌 초반에, 극초반에는 진짜 이 선수가 최고의 외국인 타자 같았는데, 지금 카디네스는요 OPS가 0.764 밖에 안 됩니다. 타율이 2할 5푼 1이고,
네. 푸이그는
푸이그는 제가 봤을 때 이대로 가면요 교체될지도 몰라요.
교체를 해야 하는 상황이에요, 수준이 지금.
네, 타율이 2할 6리, OPS가 0.619입니다.
이 정도면은 이거는 어떤 내지는 백업 유격수 뭐 이런 정도의 선수들이 갖고 있는 OPS가 이 정도거든요.
0.619면요 포수를 하고 있거나 유격수를 하고 있거나. 네, 네, 네.
근데 그걸 외국인 타자로 지금 하고 있다라는 이건 이제 완벽하게 계획이 다 틀어졌다.
그러면서 원래 처음 내린 구상은, 타순의 구상은 LA 다저스처럼 이 둘을 최전진 배치해가지고 뭐 1, 2번에 놓거나 아니면 뭐 송성문까지 껴서 1, 2, 3번에 놓거나, 그래서 마치 오타니, 무키 베츠, 뭐 프리먼 이 MVP 트리오를 하듯이 1, 2, 3번에 최고의 타자를 깔아놓는다 요거였는데, 깔아놓으면 뭐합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두루룩. 그렇죠.
못 치니까 효과가 없잖아요.
전혀 없죠, 지금.
그래서 지금 뚝 떨어져 있어요, 타순도 이들이 지금.
네. 그러니까 이게 모든 것이 지금 잘못되어 가고 있고 좀 더 근본적으로는 이 키움이라는 팀은 모든 프로야구 팀은 결국에 단기적으로든 장기적으로건 우승을 하고 명문 구단이 되고 성적을 내는 것 이것이 이제 지상 과제입니다. 근데 지금 키움에게 그런 의지가 있는 것인지가 이제 좀 물음표가 좀 붙는 상황이 좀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또 신인급 선수들 쭉 기용하다가 지금은 정말 완전히 그 고참급 선수들만 쭉 나오고 있고 뭐 이런 정말 갈짓자 행보를 좀 보이고 있죠.
예. 조금 심한 얘기긴 한데 지금 정규 시즌이 아니라 스프링 캠프 연습 경기하는 느낌이에요.
네.
그냥 계속 그 캠프 기간에 흔히 나오는 기사 제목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무한 경쟁, 옥석 고르기, 그리고 뭐 좀 더 나가면 오디션.
네. 네, 네, 그렇죠.
자, 키움은 여전히 지금 시즌 중에도 선발 투수 오디션을 하고 있습니다.
그걸 하고 있죠.
그래서 세 자리 정도만 그래도 고정이 돼 있고 남은 두 자리는 계속 누가 나올지 몰라요.
네. 계속 다른 선수. 네. 몰라요, 몰라.
예, 그리고 뭐 예측이 안 돼요. 왜냐면 누가 좀 잘하면은 이 오디션에서 누가 좀 합격 통보를 받을 정도로 잘하면요, 이 선수는 다음 이제 5일 후에도 나오게 되는 게 예상이 되는데 그게 지금 안 되다 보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요.
네.
다 그리고 또 야수진 보면요, 처음에 3루수가 또 오디션이었어요.
네.
3루수 자리가. 그랬다가 안 되니까 송성문 선수를 다시 3루에 놓습니다.
그랬죠, 또.
원래 2루에 배치시켰다가 김혜성의 빈자리를 송성문이 메운다.
네. 네네.
3루는 신예 선수들로 한번 해보겠다. 요거였는데 안 되다 보니까 송성문 선수가 3루로 가고 지금 키스톤 쪽이 오히려 또 오디션이에요.
맞습니다.
예, 뭐 오선진 선수가 좀 나와서 버텨주고 있기도 하고 김태진 선수도 있지만 또 그 외에 한 자리는 또 오디션이고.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정규 시즌을 하는 건지 스프링 캠프 기간을 여전히 지금 이제 여름이 다가오는데 여전히 스프링 캠프인 건지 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러니까 정말 전향적으로 이 팀의 계획을 제대로 수립해서 확실한 투자를 하고 그리고 선수들을 또 모으고 그리고 곡석을 고르고 이렇게 해서 갈 생각이 없다면은 그렇다면 이 팀이 존재하는 이유가 뭔지를 전 좀 물어보고 싶고요. 이렇게 된다면 키움 팬들에게 너무나 지금 모진 일을 하고 있는 것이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 저는 냉정히 봤을 때 키움 팬들도 솔직히 올해 우리가 가을 야구까지는 가기 힘든 거 알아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네네.
하지만 그래도 뭐 구단이 계속 대외적으로 우리는 26년도에 다시 올라설 겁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그것도 과정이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갑자기 뭐 계속 바닥만 찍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딱 하고 26년도에 쫙 올라오고 그런 일은 없어요.
그렇죠.
모든 건 다 과정이 필요합니다. 계단을 올라가듯이 단계를 밟아야 되는데 그러면은 그 계단을 올라가는 과정을 좀 보여줘.
네.
이걸 바랬을 거예요, 키움 팬들은.
맞습니다.
그 계단을 올라가는 과정이 뭐냐? 그러면은 젊은 선수들이 하나 둘 팀의 핵심으로 중심으로 올라서는 모습을 좀 보여줘. 거기에 대한 설계를 하고 있잖아, 당신들이. 하고 있으니까 이거를 좀 증명해봐. 성적 뭐 굳이 지금 뭐 가을 야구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아, 이 선수가 이렇게 성장하고 있구나, 이 선수가 미래 우리 키움 히어로즈의 주전 2루수가 되겠구나, 혹은 핫코너를 맡는 3루수가 되겠구나, 또 누군가는 미래의 선발 투수가 되겠구나, 지금은 뭐 한 5승 6승 하고 있지만 ERA 한 4점 5점 하고 있지만 그래도 잠재력이 있구나, 나중에 안우진이 오면은 이 선수가 5선발 정도는 그래도 맡아줄 수 있구나, 4선발 정도 해줄 수 있구나, 요거를 기대했던 거죠.
그렇죠. 이제 이런 부분들이 너무 안 되고 있으니 키움 팬분들이 지금 사실 이렇게 되면 야구 자체가 싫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또 키움 팬이 큰 마켓도 아닌데 정말 팬들 똘똘 뭉쳐가지고 지금까지 좀 자라왔으니 구단도 뭔가 이 야구팀으로서의 어떤 정말 제대로 된 자세를 좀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언제든지 리그에서 폐를 뿌리는 팀들이 나타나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렇게 또 건강한 리그로 가기 위해서는 모두가 정말 그 경쟁력을 갖춰야 된다고 생각을 좀 합니다.
맞아요. 작년에 키움은 그래도 최하위였지만 승률이 4할 때였거든요.
그렇죠. 네.
지금 이러다가 3할 때도 사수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까지 듭니다.
걱정이 됩니다.
예.
자, 어쨌든 간에 이것을 누군가의 뭐 돈벌이 수단이나 아니면 누군가의 횡재 수단으로 생각을 할 것이 아니라 야구팀은 야구팀으로서 존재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좀 전해드리고 싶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